아, 오랜만이네. 여기 가자. 에스 일공공삼. 육 위 갑시다. 육 위. 맹, 맹, 맹 이름 만들게. 따규 햅번. 됐다. 가입해라. 오, 장비 좋아.
오로지 어둠도
나왔다! 내리다 보니까 내가 어떤 덱 봤더라? 이거였나? 이거였어. 이거구만. 어, 이거네. 자, 오늘 삼국지인들 되게 중요한 날이다. 알지? 오늘 여기를 뚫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가 엄청 센 곳이야. 근데 지금 일 등이에요, 얘네가. 랭킹이. 우리가 이 등이고. 그래서 얘네가 여기를 뚫고 먼저 나오잖아? 우리 망해. 그래서 얘네보다 빨리 뚫으려고. 얘네가 아직 준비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야, 깠다, 깠다, 깠다! 공성 들어가라! 공성 들어가라! 수비고 다 깠다! 이 길 뚫는 거. 우리 여기까지 가야 돼. 얘네가 랭킹 일 등이야. 나머지는 볼 필요도 없어, 솔직히. 우리가 여기를 뚫었는데 대만 애들이 여기를 지금 뚫고 나왔어. 여기서 지금 우리 대치 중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밀려? 태국 대만 애들 둘이 손잡고 우리가 한국이거든. 우리 죽이고 있고 지금 요렇게가 다른 편이고 우리가 지금 다구리 맞는 거예요, 혼자. 제일 세가지고. 죽었어요. 화, 지금 화면도 봐봐. 조그매졌잖아. 나라가 망했어요, 나라가. 나 날라온 게 여긴데?
마음을 비워야 세상의 이치를 깨칠 수 있고,
와룡이가 나왔구나. 내가 잘할게.
마음을 비워야 세상의 이치를 깨칠 수 있고,
내가 잘할게. 근데 얘가 하나 더 나와, 두 개가 더 나와야 되네. 외쳐 와룡아, 와룡아, 와룡아. 얘가 더 나와야 돼. 이걸 뽑아야 돼. 와룡! 오!
아름다운 장미에는 가시가 있.
우와!
마음을 비워야 세상의 이치를 깨칠 수 있고, 심성이 안정될
나왔다. 나왔다. 우리 와룡이 형 나왔다. 돈 없나 이제?
마음을 비워야
어, 뭐야? 이게 있었어?
무적이 있었구나. 아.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네요. <clears throat> 지금 다음 시즌 키포인트가 얘거든. 내가 봤을 때 와룡은 항상 오라.
마음을 배워야 더 멀리 내다볼 수 있습니다.
궁합을 짜야 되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 얘가 딱 그거야. 힐, 딜, 버프니까
어울리는 게 딱 보여. 얘가 힐, 딜,
보조 다 하고
액티브 들어간 애들이 있거든. 액티브. 그래서 껴놓은 것 같아 얘를.
조자룡이다.
액티브가 한 번 더 발동되잖아. 그래서 제갈량 좋은.
제갈량 조운은 필수밖에 없는 게 코스트 때문에.
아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야, 야 와룡이 딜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소교 아니면 법정 그리고 유비다. 이게 맞네. 예, 해보자. 나 안진만돼 난 이 조합. 요렇게 가자. 아니야, 이거 완벽해.
그렇지. 이거지.
야, 제갈량 좋은 유비 법정이 맞다. 어? 야, 여포가 개사기인데요?
다른 이에게 머물러 의탁하랴.
야, 오코야.
야, 진짜 답 나왔다. 덱을 많이 짠다는 가정하에 유관장 다 빼고 제갈량 육, 조운 사, 여포 오, 초손 오.
이게 미칠 것 같은데? 그냥 딜찍노 한다는 조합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이 시즌 최고, 최고일 것 같아.
내가 덱을 많이 쓰고 싶다. 싸움이 길어진다. 그러면 유관장 갖다 쓰고, 아니다.
처음에 딜찍노 하겠다. 제갈량, 유비, 조운까지는 세트야, 내가 봤을 때. 제갈량, 유비, 조운, 법정. 자, 그렇게 해서 이 시즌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오늘 삼국지 광고 방송을 해봤는데, 음, 오늘 삼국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이에요. 야, 갔다 갔다 갔다! 공성 들어가라! 공성 들어가라! 손이고 다 깠다!
오로지.
나왔다!